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에게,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월요일부터 우리는 디모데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는 디모데후서, 디도서까지 계속해서 바울 서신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라는 것은 그 앞에서 언급한 말씀과 계속 이어지고 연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 일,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 본문 앞에 금요일 새벽에 살펴본 말씀을 먼저 복습 차원에서 한번 상기해보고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말씀을 제가 이제 본문을 하나 정하면 계속 그 말씀을 새벽에도 나누고 또 주일에도 나눕니다. 계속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새벽 그 시간에 말씀을 못 듣더라도 틈틈이 뭐 한 십 분 설교, 십오 분 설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말씀을 쭉 같이 성경도 읽고 묵상하고 또 어떤 분은 필사도 하는데 그렇게 깊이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이렇게 함께 본문 말씀을 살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저는 오히려 새벽 예배 때 말씀에 더 은혜를 받기도 하고 이게 어떤, 어떤 주일날 말씀 전한다고 해서 많은 사람이 참여하는 시간에 전한다 해서 제가 인위적으로, 왜냐하면 순서대로 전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더 좋은 말씀을 나눠주고 새벽에는 그냥 좀 가벼운 말씀 나눠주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든 말, 물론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 우리를 향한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태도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지만, 그런 의미에서 어, 새벽 기도의 말씀도 설교 말씀도 꼭 들어보시고 또 함께 또 개인적으로 또 성경 공부도 해가면서 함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바울은 자신을 대신해서 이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게 된 젊은 디모데에게 어, 올바른 가르침을, 용기를 주고 권면하고 격려하면서 동시에 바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어, 이 디모데의 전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디모데, 젊은 디모데를 격려할 때 가장 먼저 어, 격려하는 모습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도를 가장 먼저 강조하는 이유는 이 장 이 절 하반절 보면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삼 절 말씀에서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사람이라고 했는데 기도의 대상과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 방법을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도의 대상은 모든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마 디모데가 이 편지를 받아 읽으면서 모든 사람 했을 때 자신이 맞서 싸워야 되는 거짓 교사들, 그들도 떠올리게, 그럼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 진리에서 벗어나서 출교를 당한, 징계를 받고 교회에서 쫓김을 당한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것은 어, 이 장 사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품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 모든 사람에는 그리스도인을, 특별히 유대인 중, 유대인들을 핍박하고 그 중에 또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로마 황제와 정부도 포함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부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살고 있고 정부가 날마다 우리나라의 중요한 정책들과 또는 미래, 또 심지어 우리 국가의 어떤 도덕성까지도 그들이 결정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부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고요하고 평안하게 돼서 성도들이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계속할 수 있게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는 모든 사람을 포함하고 있습니까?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자들까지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또는 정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어, 바울은 이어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 기도는 감사로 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뭐 중보기도나 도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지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기도할 때 감사로 기도해라. 그래서 디모데전서 말뿐만 아니라 빌립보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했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보면 빌립보 교회에게도 기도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가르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은 단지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님께 달라고 요청하는, 요청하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나에게 주신 그 감사의 제목들을 고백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이 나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오늘 또 예배로 나오면서 가지고 온 또 감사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렇게 기도의 주제를 강조하면서 어, 이제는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전환을 시키면서 공적 예배로 초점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이어서 어, 이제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여자들에게, 여자 성도들에게 권면을 길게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라는 인상이 들, 들죠. 기도 얘기를 하다가 그러므로 했는데 어, 뭐 팔 절까지는 그, 뭐 손을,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이어지는 것 같은데 어, 또 이와 같이 하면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기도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여자들은 이렇게 하라라고 권면하는데 이게 기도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또 신학자는 그래서 뭐 팔 절에서 끊기도 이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하고 끊기도 하는데 어 저는 오히려 이게 이어지는 하나의 말씀으로 보고 있고 또 대부분 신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 온전한 기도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를 함께 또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어, 보통 이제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논쟁이 되고 논란이 되는 어, 후반부 교회 내 여성들에게 요구되는 엄격한 제한사항들의 그 의미를 먼저 살펴볼 것이고 그 이후, 이후에 어, 팔 절 말씀인 거룩한 손을 기도, 들어 기도하라는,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눈으로 쑥 한번 읽어볼까요? 훑어볼까요? 그러면 교회 내 여성들에게 요구하는 말씀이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에 따라서는 의견이 좀 나뉘기도 하고 뭐 다양한 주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로 해석되지 않기 때문에 뭐 의견이 분분한 것일 수 있겠지만, 어, 이것은 교회 내에서 여성들의 활동을 제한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심지어 우리 교회도 그렇지 않지만 예배 중에 대표 기도를 목사나 장로만 딱 하는 교회도 있지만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평신도들에게도 기도를 권장했고 또 남녀 구분 없이 기도를 뿐만 아니라 기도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의 순서에 동일하게 참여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여성들의 활동을 제한하는 모습은 에베소 교회와 사실 고린도 교회에 국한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교회에 어떤 사정이 있었겠죠. 이 교회들에는 이제 최근에 회심한 후에 그동안 억눌렸던 그 인습, 인간들이 정한 어떤 문화나 그런 모습에서 해방된 여성들의 그런 모습이 이제 표출된 모습도 있고, 동시에 그 당시 우상을 섬기는 뭐 아르테미스 신전에서 여자 사제들이 하는 모습을 보아온 게, 보아, 보아온 곳이 있기 때문에, 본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문화를 따라서 여자 성도들이 주님을 믿기 시작했지만 그 이방 신전에서 행해지는 모습들을 그 여자 성도들이 따라서 가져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또 바울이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은 억눌려 있던 그런 인습에서 해방된 것, 해방된 여성들은 그 억눌려 있던 한을 풀어내기라도 하듯이 무분별하고 부적절한 질문이나 말들로 예배를 방해하는 경향들이, 그런 사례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를, 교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또 예배의 중심을 바로잡아가기 위해서 여성들이 남성들을 존중할 것을 촉구하고 또 말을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자제하고 정숙할 것을 제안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성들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기보다는 외모를 아름답게 가꾸는 것으로서 존경을 얻고자 노력하는 모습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 당시 아르테미 신전에서 봉사하는 여사제들의 모습을 모방해서 화려하고 또는 야한 복장, 이런 복장을 하려는 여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남자들에게는 앞서 팔 절에서 분노와 다툼이 없는 그런 거룩함으로 기도하며 또 신앙생활할 것을 요구한 것과 마찬가지로 여자들에게는 단정하게 옷을 입고 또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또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그 시대적 상황에서 해석해서 바울이 말하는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오늘날에 되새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외모나 어떤 형식에 치우치지 않고 우리 내면과 인격적인 모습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습을 갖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성들은 분노와 다툼이 없는 경건으로, 여성들은 외면이 아니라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아름답고 그런 화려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온전한 기도의 모습, 온전한 성도의 모습으로 이렇게 예배로, 공적 예배로 나아갈 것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바울은 또 이런 우리가 남자든 여자든 이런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그 십 절 말씀과 같이 그것은 결국 선행으로 표출될 것이다, 표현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오늘 말씀의 또 주제 말씀이기도 한 제목이기도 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을 들어 기도하는 모습은 구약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기도 방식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늘을 향해서 얼굴을 들고 손바닥을 위로 한 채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모습을 읽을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하늘을 들어, 하늘을 보고 고개를 들어서 손바닥이 하늘로 향하게 이런 모습으로 예, 네, 잘하셨습니다. 네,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런 의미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간절하게 소원을 소원하고 바라는 그런 표현이기도 하고, 또 기도하는 사람의 어떤 겸허한 자세를 표현하게 두 손을 들었다는 그런 의미에서 겸허한 자세를 표현하기도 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이 남자들, 특히 이제 남자들이 대부분 그 당시는 공적인 뭐 그런 학자들에 따라서는 예배가 두 가지 예배가 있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공식적인 예배가 있었다. 이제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 왔을 때 그 문화에 맞도록 남자들이 대표 기도도 하고 그렇게 손을 들어 기도하기도 했는데, 이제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하나의 예배는 그냥 성도들끼리 그때 예배 드리는 모습도 있었는데, 그때는 편하게 여자들도, 여자 성도들도 대표로 기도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다. 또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즉 깨끗한 모습으로, 거룩 구별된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그런 손을, 이제 손이 그저 더러운 손이 아니라 뭐 그런 거룩하고 구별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어, 또 대표로 기도하거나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하는데, 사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어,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도 거룩한 손을 가질 수 없으며 또 심지어 완전히 깨끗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말하는 이 구절은 우리의 영적 생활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어, 새로워지고 있으며 또 우리 죄가 고백되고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어, 그런 것을 제거한 상태, 어, 그렇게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갈 것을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의 상황에서 보면 기도의 어떤 외적인 형태는 분노와 다툼이 없는 그런 화평하고 온전한 모습, 심지어 거짓 그 신학적으로 논쟁을 하고 다투고 그런 모습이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할 것입니다. 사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했다는 것은 에베소 교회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의 영적인 생활이 비효과적이고 비효과적인 기도, 온전한 기도의 모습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그런 분열적인 모습 또는 그런 가르침에 있어서도 나누어져 있고 그런 분열된 모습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개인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면서도 그렇게 분노와 다툼이 없어야 하고 한다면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할 것을 또 바울은 이렇게 권면했었는데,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은 하물며 어떠해야 했겠습니까? 분노와 다툼은 하나님을 노엽게 해드리는 것 외에도 사실 기도 자체를 어렵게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할 때, 신앙생활 할 때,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도 여러분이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어떤 분노 또는 미움, 다툼, 분열, 이런 화나는 모습, 이런 감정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배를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가서 그와 화목하고 와서 후에 예배를 드리라고 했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태도나 원한을 품는 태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또 우리의 영혼을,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꾸 약하게 만들고 단절시키고 가로막는 그런 것들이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원한을 품고 있는 그런 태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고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로서 가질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에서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 화평할 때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않음을 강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생각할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방법을 생각할 때 우리가 죄 용서를 받기 위해 우리의 기도가 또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가 되기 위해서 먼저 용서가 선행되어야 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열쇠를 이미 모든 것을 용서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용서의 열쇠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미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신 긍휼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그런 모습이기를 기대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마음의 분노를 품고 드리는 기도는 위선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죠. 분노는 격렬한 싸움과 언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순식간에 또한 교회 공동체를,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사랑을 빼앗아가고 무너뜨려 버릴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그런 거짓 선생들의 행태를 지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에 죄악을 품은 채 입으로는 번지르르한 그런 기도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즉각적이고 또한 철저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또 회복한 화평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먼저 우리 마음에 품은 분노를 해결하고 또한 서로의 의견 차이에 연연하지 말아야 하며 화평한 관계로 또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여전히 죄인일 때 나를 용납해, 용납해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용납은 내가 죄 용서를 구하기 전에 용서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상대를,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품는 분노가 있어서 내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되고 피폐해진다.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내가 그 마음을 내려놓으면 되는데, 사실 죽음 앞에서 사실 뭐 그렇게 억울할 것도 없고 화날 일도 없더라고요. 제가 힘든 시간에, 힘든 시기에 죽음까지도 생각할 그때, 죽음 앞에서는 돈도 필요 없고 돈도 숫자에 불과하죠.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어도, 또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쌓았어도, 또 다른 사람을 그것 때문에 서운해하고 원망하고 그럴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때로는 그 감정 때문에, 그 감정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그 여전히 내 안에서 끓어오르는 그 분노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게 예배하지 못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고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그건데 그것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국 열쇠, 용서의 열쇠는 내가 쥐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심지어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 뭐 최근에는 아니지만 대학생 때라든가 이런 때 저도 어 마음이 소심한 편이라서 이게 또 마음에 담아두는 성격이어서 어떤 서운한 일이 있어서 도저히 그 답답함을 참을 수 없어서 용기 내서 며칠 몇 주가 지난 다음에 그에게 찾아가서 또는 편지로 내 답답함을 이야기합니다. 또는 서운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 사람은 그것을 마음에 두고 있지 않았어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미 그 사람은 개의치 않았고 용서하고 있었고, 또는 어, 나에, 나에 대해서 그렇게 뭐 그것을 큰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나 혼자서 좀 그랬을 때는 좀 억울했습니다. 상대방은 이미 문제가 해결됐는데 나만 혼자서 이거를 쥐고서 끙끙대고 있어서 나만 힘들었구나.
어, 내가 왜 굳이 나를, 내가 나를 힘들게 했지? 이런 좀 억울한 마음들이 들곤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될 수 있으면 빠른 시간 안에 어떤 서운한 것이 있으면 용기를 내서 기도한 다음에 성령님을 의지해서 어, 내가 그때 이런 말을 했는데 미안하다라든가 이렇게 좀 이렇게 관계를 회복하려고, 그다음 그게 지혜로운 것이다. 어, 계속 마음에 무겁게 답답하게 이렇게 쌓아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조금 살아가려고 용기를 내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런 문제가 없습니까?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여전히 내 나와 하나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분노와 다툼, 또는 억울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제, 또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내 자신을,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해서 나를 자책하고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최대한 빨리 해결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사탄이 주, 좋아하는 거죠. 분열시키고 하나된 성령으로 하나된 우리가 특히 공동체 안에서 분열되고 서로 미워하고 다투는 것. 그게 사탄이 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바로 풀어라. 하나님께 억울한 게 있으면 하나님께 내 심정을 다하신 하나님께 아뢰고 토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또 용기 내서 뭐 용서할 것은 또 용서하고 또 그렇게 하라는 거죠. 사실 어떻습니까? 사실 성숙한 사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이 그런 것이죠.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르다는 것을 자꾸 인정하는 거죠. 틀렸어. 나, 그 사람은 왜 그럴까? 판단하고 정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라고 인정하고 또 때를 기다립니다. 그 사람이 성숙해지기를, 또는 반대로 내가 더 성숙해져서 그런 것들도 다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혹시 나를 어, 힘들게 하는 부분들, 그래서 서운한 것이 있거든 용기를 내어서 한번 최대한 빠른 시간에, 오늘이면 더 좋고요, 빠른 시간 내에 그런 어떤 막혀있는 어, 다툼이나 서운함, 원망 이런 것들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음, 혹시 저에게 찾아오려고 <laughs> 그런 눈빛을 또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두렵지 않습니다. 오십시오. 맛있는 식사를 또 대접하면서 이야기 들어드리고, 또 제가 또 용서를 구할 것이 있다면, 또 저도 사과할 것이 있다면 사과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방해가 되는 분노와 다툼, 과거의 감정과 죄의 모습, 또 서운하고 억울한 일이 있다면 이 시간 모든 것을 체휼하시고 용납해 주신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갑시다. 또한 우리가 가식적이고 겉모습만 화려하고 그럴듯한 말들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있다면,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다면 이 시간 그런 겉의 화려함과 가식적인 모습들 다 내려놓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루속히 우리의 그런 분노와 분쟁, 다툼과 서운함, 허물을 내려놓고 또 가식적인 모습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가식적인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를 용납하고 품어주신 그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미 놀라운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하는 그런 온전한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용서하지 못한 그런 부분과 죄와 용납하지 못한 모습으로 인해 관계가 깨어지고 막힌 부분이 있습니까? 모든 것을 화목케 하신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곧 이런 문제들로부터 자유케 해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기쁨의 두 손을 들고 거룩한 두 손을 들고 나아가는 예배자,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